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손과 발까지 피가 통하지 못해 생기는 병이 수족냉증이다. 여기에는 잘못된 생활습관이나 운동 부족, 빈혈 등 여러 원인이 있을 수 있다. 사람의 신체 활동이 가장 활발하고 건강하게 이루어지는 체온은 36.5에서 37.1도이다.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운동, 제대로 된 식습관, 수면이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한다. 단순히 체온이 올라간다고 내 몸이 얼마나 좋아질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듯한데 체온 1도의 중요성을 한번 알아보자. 체온이 올라가면 암, 당뇨, 비만, 불임, 치매 등 많은 질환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체온이 1도 올라가면 기초대사량이 올라간다. 비만인 중에 손발이 차가운 사람이 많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살이 찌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전혀 찌지 않는 사람이 있다. 이것은 기초대사량의 차이다. 기초대사량은 운동과 관계없이 몸이 스스로 소모하는 열량이며 대부분 체온 유지에 사용된다. 따라서 체온이 낮다는 것은 기초대사량이 떨어진다는 것이다. 평균적으로 체온이 1도 올라가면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은 약 15에서 20% 정도 증가한다. 생명유지의 최소 에너지양은 남자가 1200에서 1600kcal, 여자가 1000에서 1300kcal 정도다. 체온을 1도만 올려도 평균 200에서 250kcal가 더 소모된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다이어트로 직결된다. 몸을 따뜻하게 하면 당뇨 예방을 한다. 췌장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 분비된다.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인슐린이 기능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하게 되면 혈액 중의 당 성분을 세포가 기초대사에 활용하지 못하고 혈액 속에 머물게 되면서 정상 혈당보다 높아진다. 기초대사를 통한 에너지로 전환되지 못한 포도당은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데 이것이 당뇨병이다. 체온이 올라가면 제일 먼저 변화하는 것이 체내 기초대사의 활성화다. 기초대사가 활성화되면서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되고 소모하게 된다. 이때 소모되는 에너지는 포도당에서 ATP 대사를 통해 에너지로 변환되는 것이다. 이렇듯 체온이 올라가면 대사 진행이 활발해져 당 소비가 좋아지므로 당뇨 치료의 필수 요소인 것이다. 이것이 바로 당뇨와 체온의 직접적 연관인 이유다. 불임의 원인 중 하나에 저체온증이 있다. 많은 여성분들이 다이어트를 한다며 몸을 망치고 후유증으로 얻는 것이 체온 저하다. 저체온 상태가 되면 체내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게 된다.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여성의 배란이 불규칙해지고 임신이 잘 안 되는 경향을 보인다. 가임기 여성은 약 28일 주기로 월경을 하는데 그 사이에 체온은 고온기와 저온기로 나뉜다. 그런데 저체온인 사람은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되지 못하게 되므로 체온 변화가 없어지는 것이다. 체온 변화가 없어진다는 것은 난자의 성숙이 충분치 못하게 되고 배란에 문제가 생기게 된다. 보통 저체온이라고 하면 36도 이하의 체온을 말한다. 적정 체온이 36.5도 이니 미세한 차이지만 이 차이가 미치는 영향력은 엄청난 것이다. 저체온증에는 다음과 같은 원인이 있다. 첫째, 근육량의 저하다. 근육은 우리 몸의 최대 열 생산 기지다. 근육이 적정 수준을 이루지 못하면 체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에어컨의 보급이다. 요즘은 에어컨이 필수를 넘어 여름 생활의 한 부분이다. 쾌적한 환경은 얻었지만 동시에 체온 조절 기능은 잃어버린 것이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다. 흔히 현대사회는 스트레스 사회라고 할 정도로 스트레스는 일상이고 만연되어 있다. 여기에서 몸의 면역력이 떨어질 경우 더 많은 신체적 정신적 반응을 하게 되고 결과는 자율신경의 부조화로 이루어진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이루어진 자율신경은 몸 안팎에서 신체 기능이 잘 유지되도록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활동적인 행위를 할 때는 교감신경이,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할 때는 부교감신경이 우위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다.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면역체계도 자율신경이 균형을 이룰 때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것이다. 자율신경이 무너지면서 병이 생기게 되는 것이다. 암세포는 낮은 온도를 좋아한다. 체온이 35도 전후에서 암세포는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한다. 하지만 체온이 36.5도에 이르면 암세포는 활동이 더뎌지면서 차츰 사멸하게 되는 것이다. 화학요법이나 방사선요법 등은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 정상세포에도 손상을 입히지만 체온을 높이는 방법으로 부작용 없이 암에 저항하며 싸우고 물리칠 수 있는 것이다. 이외에도 1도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무궁하다. 이렇듯 1도가 가지는 중요성을 생각 없이 넘겼음을 인식하고 내 몸을 만가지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고자 하면 1도씨의 방패를 만들고 내 몸에 침습한 질병과 싸우고자 한다면 1도씨의 창을 들도록 하자. 우리는 건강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